지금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왜?
너 바지 안 갖고 왔어.
어머? 아 그래? 뭐야 진짜 이거 웃긴.
유도장 속이 유도장 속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막 이렇게 해서 엉덩이
내일은 열심히.
와, 선제 바람 괜춘? 예원이야? 야, 제 손가락 클로즈업 해줘라. 찍고 있었나? 입 나왔어.
10개 한번 해볼게요.
공수 되나요?
파이팅!
안 돼요. 정석으로 해주세요.
싫은데요?
뒤져. 뒤져.
와, 화면에 딱 안 잡힌. 흘릴 것 같아.
와,
그것도 리얼 뭐 하고 났어! 최재영 교복이 어디에 있을까? 정말.
와.
우리 여기서 잡니다. 그리고 방해하러 갑니다, 김선제. 야, 갑자기 왜 나가?
재현이 또 무섭구나.
아니야! 아! 지르다가 아.
왜? 와, 뭐가 좀 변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뭘 찍어 또!
네 얼굴.
선재꽁이 삐졌다가 집 간다고 버스 탔다가 지금 다시 돌아오는 중이래요. 집 간다고 했는데 제가 설득해가지고 다시 돌아온대요. 아까 소영 언니랑 지수랑 막 놀다가 갑자기 지가 폰 챙겨가다가 아, 갈 거야 이래. 아, 왜 가는데 말이라고 좀 해주고 가. 싫어. 누나가 알아서 해석해 이래가지고 뭐 하고 얘기를 들어봤는데 좀 화낼 포인트가 없는 거야.
결국에 오나 보네?
죄송합니다.
다리 찢어서 부르는 거 이렇게 부르시길래 와 저게 멋있다 이렇게 부르.
괜찮아. 다시 하면 되지.
이게 벌레 있음.
죽었는데.
아니 이빨 안 되는데 그걸로 되겠냐? 인다. 이제 나한테 웃음을 준다.
아, 이제는 아예 재영도. 오! 다치기 싫으면 꺼지라고. 이 얼굴. 오, 니키 133. 아니라고! 좋아. 아니, 롤링 말고 이거 해줘. 오케이! 좋아! 좋아! 그냥 전진! 그렇지! 이거 맞지? 이거
아, 개웃겨. 영찬이가 지금 일어났대요. 영찬이가 근데 <laughs> 채연이한테 진짜 이 정신병자. 아, 자버렸다. 아, 시읍비읍 진짜. 오세요.
아, 안 찍지 마세요.
아, 20살의 재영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저 아마도 그때 놀고 있지 않을까?
뭐 하면서?
TV 보면서. 20살이면 대학교 가지 않아?
꿈이 뭔가요?
없는데요.
아, 네. 님은요? 님은 곧 한 3년 뒤잖아요.
전 특전사가 되고 싶어요.
특전사요? 네, 화이팅 하세요. 네, 채연님 다음. 채연님 도망가지 마시고요. 야, 한 30살에 소영님께 한마디 해주세요.
30살이요? 너무, 너무 먼 얘기가 아니네요. 7년 뒤구나.
네.
잘 사니? <laughs> 이게 바로 젊은 날의 너의 머리야.
아니요.
멋있.
30살엔 무슨 머리가 내 있을까요?
무지개?
그리고 쟤는 뭔가 먹고 있네요.
새우깡. 영찬아.
영찬아, 너 큰일 나고 싶어?
영찬아, 넌 이제 죽었어, 임마. 내 전화번호도 없더라.
그렇다 치면 인천 전화번호도 없는데.
뭐래? 얘 뭐래?
영찬 번호도 없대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20살에 김선재는 뭐하고 살 것 같나요?
잘 살겠죠?
와, 개야?
뭐 하면서?
PC방.
<laughs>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이거 너 선수 되면 내가 다 폭로할 거야.
언니는 꿈 있어요?
제 꿈은 지금 간호 장교가 되고 싶어요. 생명과학 개꿀잼.
이거 자르.
하지만 유전 다 때려치우고 싶음. 방학 반나절 지나갔는데 난 공부 하나도 안 함. 그리고 저는 20살 되면 술 많이 마시고 노래방 많이 가고 유도는 때려쳐야지. 장난이고요. 그때까지 선재랑도 연락이 되고 지수랑도 되고 재영이랑도 되고 저 사람들하고도 하고 얘랑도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영찬이의 새벽 운동을 제발 좀 나왔으면. 자, 너 카메라 켜봐. 자, 영찬이 여기 지각생 보이시죠? 아직 침대에 누워있네요. 이게 박영찬입니다. 님도 20살에 너에게 한마디 해보세요.
잘 지내겠죠.
그렇답니다. 전화했는데 끊고 자면 안 돼?
알아서 차단돼가지고.
들으셨죠? 17살의 박영찬이 인성이 이럽니다. 언니도 피곤하다 하고요. 재영이도 피곤해서 잤고요. 당신의 지금 상태는?
주원이가 빡쳐서 지금 곤란함.
아, 주원이가 빡쳐서 집에 가서 지금 선재는 심란한 상태입니다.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 카메라가 있으니까.
선재가 뒷모습이 별로 좋지 않아요. 사실 똑같은 것 같긴 해요. 운동 시작.